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강복이요, 놀라운 신비요, 오늘도 새로운 삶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인도를 따라 걸어가는 한날의 승리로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삼십칠 절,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도 다윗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대서사시처럼 길게 길게 하나님을 송축하고 시를 써서 오십일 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절을 써내려가는 동안 이런 각도 저런 각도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송축하는 그러한 내용 속에서 오늘은 첫 번째로 구원의 방패를 주시는 하나님을 살펴봅니다. 삼십육 절에 보시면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구원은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전쟁에서, 원수에서, 어둠에서, 사망의 세력에서 건져주시는 것, 죄와 형벌에서 건져주시는 영혼의 구원도 있지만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다윗처럼 우리는 구원의 방패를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질병에서 건져주시고, 가난에서 건져주시고, 마귀의 공격에서 건져주시고 하는 구원의 방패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갈 때 다윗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엘리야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 온유함으로 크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삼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사람들은 강팍하고 사람들의 마음은 돌 같고 사람들의 마음은 괴팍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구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주님은 온유하신 분이십니다. 바울도 온유한 사람입니다. 모세도 온유한 사람입니다. 다윗도 온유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나의 강팍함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 자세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온유함이 나의 온유함이 되도다. 그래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온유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그들을 맞이하는, 대화하는, 같이 섬기는, 또 일하는 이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 세 번째로, 내 걸음을 넓게 하시며 미끄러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삼십칠 절에 내 걸음을 넓게 하시고, 걸음이 넓으면 빨리 달리는 거죠. 발이 미끄러지지 않게, 화장실에서 미끄러지죠. 발에 물을 닦고 오지 아니하다가 거실에서 그냥 미끄러져 나동그라질 뻔하죠. 또 차를 운전하고 가다 빙판에 미끄러지기도 하죠. 인생길의 살얼음 판에서 미끄러지기도 하죠. 여러 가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그 속에서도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다. 오늘 나의 삶 속에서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주의 사랑 안에서 복된 이적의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